안녕하십니까. 돈 안 들이고 건강해지는 통찰의학 성형외과 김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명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명상이 많이 좋다고 여기서 저기서 이제 유튜브에서 볼 수도 있고 또 책에서도 볼 수도 있고 하긴 한데, 명상을 하시는 분만 하시고 또 왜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좋다니까 한다 이렇게 따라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명상이 또 스트레스도 줄여주고 괴로움도 줄여주는 좋은 점이 있는데, 이게 왜 좋은지 이런 부분을 좀 알려드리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명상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속에 있는 괴로움도 줄일 수 있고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차단하여서 절전 모드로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명상이란 것이 왜 스트레스와 괴로움에 좋고 절전 모드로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상이란 것은 먼저 여기 보시면 사진에 나오듯이 보통 스님들이 눈을 감고 가부좌를 틀고 배 단전에다가 손을 얹이고 나서 호흡을 하게 되죠. 그러면 명상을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 해보면, 따라 해보면은 상당히 망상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망상, 즉 잡생각이 많이 올라오게 되고 처음에는 좀 졸림도 생기고 다리도 많이 아프고 잡생각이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명상이 좋다고 해서 실제 해보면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부수적인 문제 때문에 결국 명상을 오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한 번도 하지 않은 분들이 5분만 눈을 감고 있어도 눈을 감고 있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만큼 잡생각이 많아지고 다리도 아파지고 졸리고 하기 때문에 어느 게임보다도 어려운 게임이 명상 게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명상이 어떻게 에너지를 차단하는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먼저 눈을 감죠. 그리고 조용한 방에서 있습니다. 시각이 차단이 되고 조용한 방에 있기 때문에 청각이 차단이 되죠. 거의 숨소리 말고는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한 방을 선택을 한번 해보시고요. 눈을 감고 후각과 미각, 즉 음식이 없다면 냄새도 못 맡을 거고 시각, 청각, 후각, 미각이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유일하게 작동하는 것이 촉각이다. 그 촉각 중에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할 때 코털이 들어갔다가 나갔다, 그것을 느끼기 때문에 코털의 그 잔털의 미세한 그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호흡을 하시려는 게 아니라 숨을 자연호흡, 왜냐하면 심호흡은 억지호흡이기 때문에 오래 하지를 못하죠. 그래서 평상시 하는 호흡으로 허리를 곧추 세우고 자연호흡을 하게 되면 코털의 잔바람이 느껴집니다. 그러면 들으실 때는 예를 들어서 찬바람, 내쉴 때는 따뜻한 바람이 느껴지죠. 그렇게 해서 촉각만 유일하게 에너지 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보를 차단하니까 현재 이후로는 정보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현재 이후의 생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결국 생방송은 끄고 녹화 방송만 나오게 되겠죠. 과거에 있었던 그 기억들, 방금 봤던 휴대폰 문자들이나 이런 최근 정보가 이제 떠오르게 될 거고, 계속 있다 보면 이제 과거의 기억들이 떠오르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의 기억은 없기 때문에 생각도 줄일 수가 있다. 물론 그 생각이 현재를 기점으로 미래는 없기 때문에 계속 하다 보면 점점 과거의 기억들도 줄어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부터 미래는 차단이 돼 있고 과거만 있기 때문에 과거의 생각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코털에 생각을 집중하기 때문에 과거의 생각에 빠지려고 하면 다시 아, 내가 코털에 집중하는 걸 놓쳤구나 하고 다시 코털에 집중을 하시고, 다시 생각이 빠지면 다시 코털에 오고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점점 생각이 없어지고 코털로 집중을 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동작의 차단입니다. 우리가 팔, 다리를 가만히 있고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큰 동작을 차단을 하고 얼굴의 근육을 쓰질 않기 때문에 결국 바깥으로 표현되는 동작을 멈추게 되죠. 그렇게 해서 감각을 멈추고 생각을 멈추고 동작을 멈추는 그런 멈춤, 결국은 명상은 멈춤이 되겠습니다. 하나의 제대로 쉴 수 있는 쉼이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바쁜 현대를 살아가면서 제대로 쉬어본 적이 없다면 이런 명상을 해봄으로써 중간에 감각과 생각과 동작을 멈춤으로써 에너지를 절전 모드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에너지를 주는 건 무엇일까요? 음식이겠죠. 음식으로서 하루 세 끼를 먹어서 에너지가 되고, 자고 일어나면 이 구조물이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그 에너지를 감각과 생각과 동작으로 써서 계속 사람이 보고 듣고 느끼고 움직이고 하게 되는데, 이 명상하는 만큼은 보고 듣고 느끼고 움직이는 것을 차단하기 때문에 결국 유일하게 촉각 에너지, 즉 코로 숨 쉴 때 숨 쉬는 그 코털의 느낌만 느끼는 촉각 에너지만 있을 뿐이지 거의 에너지를 쓰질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촉각 에너지만 쓰는 것, 거의 쓰지 않는 이런 절전 모드로 들어가는 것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왜 명상이 스트레스 줄이나 괴로움을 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것인데요. 촉각 에너지를 계속 쓰게 되면 촉각이 발달하게 됩니다. 결국 모든 에너지를 인중과 코끝 안에 있는 콧구멍의 코털에 집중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털의 에너지에 집중이 되겠죠. 그러면 미세한 에너지를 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 명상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콧바람의 그 느낌이 훨씬 더 세지고, 그러면 호흡을 더 얕게 할수록 그 얕은 느낌마저 더 느끼게 되면 더 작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다. 그것이 이제 필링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이 왜 괴로움을 줄일 수 있는데 도움이 되냐면은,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보고 행동으로 하게 될 때까지의 그 전체 단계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앞에 있는 꽃을 봤다. 그러면은 꽃이라는 물체가 있고 그 감각을 보는, 예를 들어서 시각이 있다면 이 시각이 다른데 보다가 꽃을 보면서 이 꽃의 사물의 감각을 노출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시각의 정보가 뇌에 전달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과거에 있던 꽃이 아름답다라는 어떤 기억이 있다면 기억과 함께 감정이 불러져서 살며시 웃게 되는 행동을 하게 될 수 있거든요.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 드리면 대상이 있고요. 시각에서 필링, 느낌이 순간 생깁니다. 그 느낌은 과거의 기억을 가지고 꽃을 가지고 좋았다면 좋은 느낌, 예를 들어서 담배가 냄새가 싫었다면 싫은 느낌, 그 필링이 생기고요. 이 느낌에 따라서 교감신경이 작동할 수도 있고 부교감신경이 작동할 수도 있죠. 마음이 편할 수도 있고 경계를 할 수도 있고, 꽃이니까 마음이 편해지니까 꽃을 만지려고 아니면 웃게 된다든지 부교감신경이 항진되는 이런 현상이 생긴다. 그렇게 해서 그 필링 다음에 결국은 우리가 교감으로 가느냐 부교감으로 가느냐, 결국 마음이 불편하느냐 마음이 편해지느냐를 가지고 그 다음 행동이 이어지게 됩니다. 꽃을 만지고 싶다, 냄새를 맡고 담배를 피고 싶다, 이런 느낌이 되겠죠. 그러면 이 순간 담배 냄새를 하고 마셨을 때 그 순간에 그 필링이 내가 담배를 피워왔기 때문에 좋다면은 순간 라이터로 손이 갈 거고, 내가 피지 않고 원래 이걸 싫었다면 그 순간 그 자리를 피하려고 합니다. 결국 이 순간을 잘 알아차리면 내가 피해야 되는 순간을 잘 피할 수가 있고 적극적으로 행동할 순간 잘 행동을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상사가 부하 직원이 어떤 게으른 행동을 하는 걸 봤었을 때 그 순간 욱하는 순간에 나왔다면 바로 입으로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 짧은 순간에 내가 또 욱하는 마음을 내는구나를 알아차린 그 필링을 느끼면은, 아, 내가 또 욱하는구나라고 내 스스로 느껴서 행동을 내려놓게 되겠죠. 결국은 그 순간을 잘 잡으면 내가 행동을 내 스스로 알아차려서 예를 들면 나쁜 행동을 멈추게 되고, 좋은 행동, 예를 들어서 길거리를 가다가 배고픈 아이를 봤었을 때 그 순간 좋은 행동을 하겠다는 그 느낌을 알아차리면 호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돈을 줄 수 있는 행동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순간을 잘 못 알아차리기 때문에, 왜냐하면 너무 미묘한 그 짧은 순간이라서 그 순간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빨리 캐치를 하고 내가 어리석은 행동을 계속하게 될지, 화를 계속 낼지, 화를 안 내고 내가 화를 내려고 하는구나를 알게 될지, 담배를 피려고 하는구나, 아니면 저 사람한테 손찌검을 하려고 하는구나, 그 상황을 내가 알아차릴 수만 있다면 이 괴로움을 빨리 빠질 수가 있겠죠. 쉽게 이야기하면 잡초를 다 자라나서 잡초를 잡아당기면 뿌리가 크기 때문에 잡아당길 수가 없습니다. 이미 중독이 된 상태고요. 그리고 잡초가 어느 정도 자라서 애기 잡초라도 파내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죠. 근데 씨앗만 발견하면, 아, 이거 잡초 씨앗이고 나면은 톡 건드리면 잡초 씨앗을 뗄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필링만 잘 느낄 수 있다면 빠져가는 것을 스스로 막을 수 있다. 내가 갑자기 도박을 하고 싶다. 이런 필링만 느낄 수 있다면 도박에 빠지지 않고, 내가 갑자기 게임을 하고 싶다. 이런 필링만 느낄 수 있다면 휴대폰으로 스마트폰으로 두세 시간 게임을 하는 것을 피할 수 있겠죠. 그것을 명상으로 연습을 한다. 왜 그러냐면은 명상은 이 촉각을 유일하게 에너지를 쓰고 계속 하다 보면 촉각의 에너지를 더 크게 느끼기 때문에 숨 쉬는 이 순간을 보통 우리가 놓치지 않습니까? 화를 낼 때 우리가 숨 쉬는 걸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가만히 앉아 있으면 숨 쉬는 걸 알게 되겠죠. 우리가 숨 쉬고 있지만 숨 쉬는지 모르고 늘 살기 때문에 촉각 에너지를 좀 더 과장되게 느끼게 하려면은 감각과 생각과 동작을 멈춤으로써 차단함으로써 이 촉각 에너지를 더 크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걸 순간 알아채려면 이 명상을 함으로써 결국 내가 스트레스 받으려는 그 순간을 모면할 수 있고, 내가 저 사람을 해하려는 행동을 내 스스로 알아차림으로써 그 행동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나를 알아차리기 위한 행동을 꾸준히 연습하는 것이 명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명상은 괴로움을 줄일 수 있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고, 에너지를 많이 썼던 사람이라면 에너지를 최대한 줄여서 쓰는 명상을 연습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아침에 일어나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한번 해보시고요. 허리를 곧추 세우고 가부좌를 틀고 얼굴은 정면으로 바라보고 눈을 감고 코끝에 집중해서 숨을 자연호흡으로 계속 하면서 내가 5분간 딴 생각하지 않고 코끝에 집중할 수 있는지를 연습을 해보시면, 그게 되면 10분, 그게 되면 20분 계속 해보시면은 처음에는 졸려서 많이 힘들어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갑자기 눈을 감으니까 피로가 있던 사람들은 졸음이 먼저 올 것이고요. 졸음이 걷히고 나면 그 다음에는 다리의 통증이 괴롭히게 됩니다. 근데 이런 다리 통증도 매일 40분씩 50분씩 명상을 하다 보면 다리의 자세에 스스로 적응해 가기 때문에 다리가 아프지만 풀지 않고 내가 다리가 아프구나라는 것을 계속 느끼다 보면 다리가 어느새 적응이 되어 있어서 다리 통각이 줄어들고요. 그 다음 마지막 관문이 망상이죠. 그래서 졸음을 이겨내고 통증을 이겨내고 망상을 이겨내면 비로소 명상의 깊은 명상에 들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깊은 명상은 저도 참 어려운 부분이라서 저도 꾸준히 매일 하고 있지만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에 잠시라도 10분이든 20분이든 30분이든 뇌를 리셋을 하고 몸을 리셋을 하고 하루를 출발하면 훨씬 더 깨끗한 뇌를 가지고 아침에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눈도 좀 더 맑고 뇌도 좀 더 깨끗해지고 그리고 몸도 가볍기 때문에 하루를 한결 가볍게 시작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러면 한결 가볍게 시작하게 되면 좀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게 되고, 그러면 다른 바쁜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천천히 행동을 해서 심사숙고해서 바른 결정을 할 수 있고, 그것이 모여서 좀 더 선순환이 될 수 있는 결과적으로 행복으로 이르는 길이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이렇게 꾸준히 명상하셔서 몸이 아픈 부분을 몸을 치유를 하시고 그렇게 해서 심리 불안정까지 치유를 하셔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